안녕하세요, 슬베맘님들.
안녕하세요.
저희는 슬립베러베이비의 김민정.
김지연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요, 수면 교육이 필요한 경우와 필요하지 않은 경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사실 저희가 컨설팅을 정말 많이 진행하고 상담도 많이 하고 있지만 모든 분들께 수면 교육 하세요 라고 말씀드리지는 않잖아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수면 교육을 어떤 분들이 하시는 게 맞는지, 어떤 경우에는 안 하는 게 맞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속 시원하게 한번 얘기를 나눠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은 좀 주제를 몇 가지를 가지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 주제 같은 경우에는 양육자의 스트레스를 가지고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양육자가 수면에 관련해서 스트레스가 엄청 많아요. 그러면 수면교육 해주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하지만 양육자가 수면에 1도 스트레스가 없어요. 스트레스가 조금 있기는 하겠지만 그렇게 엄청 힘든 정도는 아니에요. 그런 경우에는 사실 수면교육을 굳이 하시라고 권장을 드리지는 않죠. 그래서 이런 큰 주제를 가지고 내가 수면교육이 필요한지 안 필요한지를 조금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진짜 내가 안아서 둥가둥가 재우는데 너무 행복한 거예요. 안 힘든 거예요. 정말 몇 개월을 했는데도 괜찮다. 사실 그러면 하셔야겠죠.
이쁘고.
그걸 어머니, 애기는 스스로 자야 해요. 이렇게 강요할 부분은 아닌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양육자가 양육을 하는데, 육아를 하는데 잠 관련해서 스트레스를 안 받는다? 그러면 굳이 수면 교육을 하실 필요는 없다고 저희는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사실 되게, 되게 솔직해요, 저희는. 어머님 굳이 수면 교육을 하실 필요가 약간 이러잖아요, 느낌이.
맞아요, 맞아요. 왜냐면 만약에 이런 케이스를 진행했다고 가정을 해봐도 어머님이 괜찮으신데 뭘 바꾸는 거죠?
양육자께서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다면 수면 교육은 굳이 하지 않으셔도 괜찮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리고 우리 두 번째로는 아이가 밤잠이 얼마나 되냐라는 것도 체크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예전 영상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아이가 재워줬는데도 통잠 자는 애들이 있어요.
가끔 있죠.
가끔 있어요. 진짜 수유하면서 먹으면서 잤는데 아침에 일어나요. 수면교육 안 해도 되죠. 그런데 9시 깨고 10시 깨고 1시 깨고 3시 깨고 4시 이렇게 엄마도 못 주무시고 아이의 수면의 질도 시간도 너무 떨어져 있는 경우에는 엄마를 위해서도 아이를 위해서도 수면 교육을 하시는 게 맞겠죠.
맞아요. 그래서 제가 인스타그램에 포스팅을 올리면 막 저희 아이 수면교육 필요한가요? 3개월 아들 새벽 수유는 어느 정도 하고 있는데 수면교육을 해야 되나요?
맞아요.
이런 질문들을 되게 많이 받아요. 근데 그럴 때마다 저는 사실 아이가 지금 잠을 잘 자고 있는지, 혹시나 3개월인데 예를 들어서 새벽 수유 딱 한 번 하고 잘 잔대요. 그러면 괜찮아요.
아, 그럼요.
근데 그런 게 아니라 8개월인데 새벽 수유 한 번, 두 번 하고 새벽에 기본 두세 번의 깸, 한두 번의 깸 약간 이런 게 있다면 조금 더 잘 수 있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기는 하죠. 아니면 밤잠이 10시간 미만이거나 그런 아이들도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밤잠을 스스로 자지 않으면 밤잠의 길이가 굉장히 짧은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수면 교육을 하는 것을 추천을 드리지만, 예를 들어서 아이가 내가 재워줬음에도 불구하고 밤잠을 진짜 쭉 자면은 사실 굳이 수면 교육을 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어떤 게 있을까요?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낮잠 연장을 하루에 한 번 이상은 하냐를 가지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낮잠 연장 같은 경우에는 사실 5개월에서 6개월 이후 때는 하루에 한 번 정도는 자기가 스스로 할 수 있어야 돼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가 7개월인데 낮잠이 무조건 30분 컷이에요. 20분 컷이고요. 제가 안아서 옆에서 재워주지 않으면 안 자요. 너무 힘들어요. 그리고 낮에 먹지도 않아요. 이런 경우에는 저희는 수면교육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충분히 할 수 있어야 하는 개월수임에도 불구하고 아이가 어떠한 이유로 인해서 어떠한 자명관일 수도 있고요. 어떠한 스케줄 이슈로 인해서 계속 수면에 불편한 점이 있는 거죠. 그런 경우에는 저희는 수면 교육을 하라고 추천을 드리는데, 만약에 5개월, 6개월 이후인데 낮잠 연장 너무 잘해요, 아기가. 딱 재워만 주면 우리 아이 1시간 이상 자요. 이런 경우에는 사실 낮잠은 수면교육 굳이 안 하셔도 되겠어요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맞습니다. 네 번째는요, 우리 아이가 먹놀잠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경우에도 수면 교육을 하셔야 된다고 보입니다. 아이가 깨있는 동안 제대로 먹지도 못하고 제대로 놀지도 못하고, 그러니까 말 그대로 최상의 컨디션이 갖춰지지 않은 상태로 그냥 계속 잠투정만 하는 거예요. 그러면 먹지도 못하고 놀지도 못하니 잠도 제대로 못 자고, 사실 많은 어머님들께서 말씀하시기로는 아이가 너무 피곤하면 잘 줄 알았대요.
맞아요.
그래서 낮잠을 안 재워보기도 하고 엄청 깨어있게 해보기도 하고 했는데, 그러면 하루 일과가 다 우당탕탕 되는 거죠. 그래서 아이가 깨어있을 때 100% 컨디션을 갖추지 못하고 제대로 놀지 못하는 경우, 수유도 못하는 경우, 이런 경우에도 수면 교육이 필요하겠죠. 이것은 밤잠이 모자란 경우와도 이어지는 것 같아요. 피로감이 계속 계속 쌓이는 거예요. 그러면 아이의 수면 양과 질을 높여서 아이의 컨디션도 잠도 회복하는 게 맞다고 보입니다.
맞아요. 그리고 요런 것들도 조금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 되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수면 교육을 하지 말아야 하는 경우.
그럼요.
수면 교육을 하지 말아야 되는 경우에는 한 달 이내에 조금 이벤트가 많은 경우, 예를 들어서 어린이집을 가야 하는 경우라든지 내가 복직을 함으로 인해서 갑자기 주 양육자가 바뀌어야 되는 경우, 혹은 둘째가 곧 태어나요. 이런 경우라든지 뭔가 아이의 상황이 조금 변화돼서 이 아이에게 스트레스를 좀 유발할 수 있는 상황이라면 사실 굳이 추천을 드리지 않습니다. 혹은 2주 이내에 여행을 간다든지 좀 굉장히 긴 외출을 잡혀 있거나 아니면 예방접종이 막 매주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사실 추천을 드리지 않을 것 같고, 아이가 예를 들어 한 달 이내에 수술을 앞두고 있는 경우에도 지금 당장 수면교육을 하시는 것은 크게 추천을 드리지 않습니다.
맞습니다. 혹시 이사 같은 경우에도 해당이 되나요?
이사 같은 경우에는 이사를 가시고 한 일주일 있다가 수면교육을 해주시는 걸 추천을 드리는데요. 왜냐면 가뜩이나 이 아이도 이 집이 내 집 같지 않은 거죠. 이거는 사실 어른들도 그렇게 느끼실 거예요.
그쵸.
그래서 만약에 이사가 2주 이내이다. 그렇다면은 수면교육을 나중에 좀 홀드를 해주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 이사 가신 이후에 해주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 근데 이사가 3개월 남았다. 그런 경우에는 수면교육 해주셔도 괜찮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항상 주의하셔야 될 것은 아이가 혹시 진단받으신 게 있다면 그것도 같이 담당 의사 선생님과 리뷰를 해주시는 것이 굉장히 필요해요. 예를 들어 우리 아이는 소경류가 심한데 수면교육이 가능한가요? 우리 아이는 몸무게가 많이 미달인데 수면교육이 가능한가요? 저희 아이 심장에 판막에 문제가 있다고 해서 진단을 받았는데 수면교육 가능한가요? 등등 굉장히 많은 케이스들에 대해서 문의를 해주시는데, 저희는 항상 수면교육의 여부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진단명 때문에 고민이 되신다면, 혹시 복용하고 있는 약 때문에 고민이 되신다면 담당 선생님, 처방해 주신 선생님과 수면교육 가능한지 여부에 대해서 먼저 여쭤보시고 그 다음에 수면교육을 해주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안전이 사실 제일 우선이 되어야 하니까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건강한 아이들이 수면 교육을 잘 따라갈 수 있다는 의미라고 받아들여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또 양육자분들 상호 간에 합의가 되신 경우에 수면 교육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사실 어릴 때는요, 우리 한국 같은 경우에는 양육자가 여럿인 경우가 사실 많잖아요. 예를 들어 시터 이모님이시라든지 우리 친정 부모님 아니면 시부모님 아니면 뭐 남편 뭐 또 형제자매들이 도와주기도 하니까요. 그래서 여러 양육자가 동일하게 일관성 있게 진행을 해주셔야 되는데, 아, 내가 하지 말라고 했잖아. 얘를 왜 올려? 약간 이렇게 얘기가 나오시게 되면 밀어붙이고 계신 어머님이 상처받으시고 결국에는 유지해 주시는데 함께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어려우실 수가 있습니다.
맞아요. 사실 이 부모님들 설득하는 게 진짜 너무 힘들죠.
맞아요.
근데 저희 사실 컨설팅 때 되게 특이한 경험이 이제 시어머니와 컨설팅하는 거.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제법 있어요.
맞아요. 제법 있어요. 그러니까 며느리가 이걸 요청을 해주셨고 시어머니는 또 너무 좋으신 분이신 거예요.
내가 우리 며느리를 위해서, 우리 손녀를 위해서, 손자를 위해서 진짜 열심히 공부하겠다 해서 진짜 실제로 할머니랑 같이 미팅하고 카톡하고, 저 같은 경우에도 그런 경험이 있고 민정님도 그런 경험이 있죠.
맞습니다. 맞아요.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리고 어떤 할머님께서는 저한테 메시지를 하셔서 저 누구 할머니인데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메시지 받고 저희 진짜 감동받았어요.
맞아요. 인스타그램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인스타그램에서 아, 누구누구 할머니인데 너무 감사드린다고 댓글도 받고 DM도 받고 너무 되게 기억에 남는 가족인 거죠.
맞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상의가 잘 되신 상태에서 진행해 주세요. 간혹가다 아버님, 어머님 사이에도 합의가 안 되신 경우가 있어서 이런 경우 어머님께서 굉장히 많이 힘드실 수가 있습니다.
맞아요. 저희 그래서 오늘 수면 교육을 해야 하는 경우, 하지 말아야 하는 경우, 그리고 굳이 할 필요가 없는 경우까지 리뷰를 해봤는데 좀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